오늘의 여행할 경로입니다. 2023년 5월 13일 여러가지 잡일을 하러 홍성집으로 가기 위해 나왔습니다. 요즘 날씨가 아침엔 싸늘하고 낮에는 여름처럼 더워 아침 일찍 출발을 하였습니다. 갑자기 신호등이 바뀌어 정지를 하였는데 속도가 빨랐나 봅니다. 마음의 여유를 갖고 천천히 가야 될 듯 싶습니다. 비도 오지 않았는데 도로 바닥에 있는 물이 카메라에 튀어 잘 보이질 않습니다. 홍성집에 일하러 가지만 아무도 없는 도로를 달리는 맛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먼저 어머니 오토바이부터 시동을 걸어주고 잘 올라가지 않는 차고문에 그리스를 뿌려줍니다. 풀을 깎기 위해 기계에 연료를 넣어주고 시동이 잘 걸리도록 오래된 연료를 빼줍니다.
작년에 사용하고 오늘이 처음이라 그런지 시동이 안 걸립니다. 간신히 시동을 걸었습니다. 참 힘이 듭니다. 아버지 묘소로 가는 길을 만들기 위해 풀을 깎고 있습니다. 풀을 깎고 나니 내 마음이 후련합니다. 고추밭 진입로에 있는 풀을 일부 깎아줍니다. 아버지 묘소에 잔디로라는 농약을 뿌리기 위해 물을 받고 잔디로라는 농약을 섞어 줍니다. 잔디로라는 약은 잔디에게는 아무런 영향이 없지만 잡풀은 다 말라 죽습니다. 다만 국내 잔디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고추를 심은 지 일주일밖에 안 되었지만 나중에 고추나무가 넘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 줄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잘 자라길 바라며 고추밭에 물을 조금 주고 어머니께서 우리가 먹을 만큼만 고추와 파를 심어 놓으셨습니다.
하이드로라는 농약을 뿌리고 있습니다. 이 농약은 잡풀을 제거하는 약으로 약 10일 정도 지나면 전부 말라 죽습니다. 평소 하지 않던 일을 하니 너무 힘이 듭니다. 세수 좀 하고 쉬었다가 서울집으로 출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도 그리 많이 하지 않았는데 팔 다리가 쑤십니다. 그래도 미뤄왔던 일을 끝내니 속이 후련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